안녕하세요, 6학년 친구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그림 그래프, 그리고 띠 그래프, 그리고 원 그래프, 이 그래프들을 바탕으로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배운 목표 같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프를 보고 뭐 할 수 있다? 네, 방금 이야기했죠. 바로 해석할 수 있다. 그래프를 읽을 수만 있으면 오늘 배운 목표는 달성입니다. 그럼 교과서 104쪽 그리고 105쪽 살펴보도록 합시다. 메뉴에 보니까 마찬가지로 뭐라고 적혀 있나요? 네, 그래프를 해석해 볼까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104쪽에는 무슨 그래프? 네, 바로 띠 그래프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105쪽에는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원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요 정도 해석해 주는 건 우리 이제 잘 할 수 있고요. 혹시나 어렵더라도 함께 하면 되니까 걱정 접어두고 같이 한번 가봅시다. 1번. 지혜는 2012년과 2017년에 분야별 자원봉사자 수를 조사하여 각각 뭐로? 띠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제목을 보니 분야별 자원봉사자 수라고 되어 있고 2012년, 2017년 이렇게 나뉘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은 밑에 있는 문제들 하나하나 차례차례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제. 2012년에 안전방범 또는 문화행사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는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안전방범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2012년에 안전방범 그리고 문화행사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 자, 두 개를 합하니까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요? 네, 20 더하기 9는 그렇죠. 바로 29%. 요 정도는 바로 할 수 있죠. 더하기만 할 줄 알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2017년에 생활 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는 환경보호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의 약 몇 배인가요? 얘들아 같이 적고 있죠? 자, 2017년이에요. 이번에는 요 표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문제를 꼼꼼히 읽으세요. 생활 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가 24%죠. 그리고 환경보호가 9%입니다. 약 몇 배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여긴 기호가 뭐가 나타나서 계산기. 그럼 계산기 가져오면 되죠? 자, 계산기 가져왔습니다. 생활 편의를 돕는 자원봉사자 수 24%, 환경보호는 9%니까 어떻게 식을 써주면 되나요? 그렇죠. 24 나누기 9 해주면 되죠. 그럼 24 나누기 9는 2.6666666 이렇게 나오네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2.66666을 우리가 자연수로 반올림을 해주면 얼마가 되죠? 그렇죠. 반올림이니까 바로 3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각자가 편한 대로 반올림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 번째 문제도 끝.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2012년과 2017년에 전체에 대한 자원봉사자 수의 비율이 같은 분야를 찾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전체에 대해서 백분율만 같으면 그 분야를 바로 찾을 수 있겠죠. 자, 지금 2012년에서와 2017년 어느 퍼센트가 똑같나요? 어느 백분율이 똑같아요? 네, 바로 2017년에 환경보호가 9%, 그리고 2012년에는 문화행사가 9%로 같은 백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럼 그 같은 분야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문화행사 자원봉사자 수랑 환경보호 자원봉사자 수의 비율이 똑같다. 얼마로 똑같아요? 네, 9%로 똑같다라는 거. 자, 마지막. 띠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우리가 이거 지난 여러 가지 그래프들 시간에 계속 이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 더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을 늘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온 문제를 제외하고 더 알 수 있는 내용도 참 많죠. 이 그래프에 기초하기만 하다면 뭐든지 답이 될 수 있으니 자유롭게 한 개 이상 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쓰는 것은 여러 가지 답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여러분이 스스로 먼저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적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적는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우선 적으세요. 다 적으셨나요? 선생님은 그럼 이 표를 보고 이 정도 내용을 적어줄게요. 2012년에 비해서 2017년에는 보다시피 문화행사와 환경보호 자원봉사자 수의 비율이 조금씩 늘었다는 거, 증가했다는 것을 선생님은 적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104쪽 완료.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105쪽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도록 합시다. 자, 2번 볼게요. 준기는 학교 신문에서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을 조사하여 나타낸 원그래프를 보았습니다. 그래프를 해석해 봅시다. 자, 그래프 지금 보이죠? 제목도 보이고요. 조사한 학생 수도 보이고요. 퍼센트도 다 보입니다. 제목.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별 학생 수. 보니까 오, 압도적으로 높은 게 있어요. 반이나 차지하는 게 바로 뭐예요? 너를 믿는다. 너를 믿어. 너를 믿어 누구야? 그 다음에 잘했어. 열심히 하는구나. 고마워. 기타 이렇게 있는데 한번 우리 이 그래프도 해석해 주도록 합시다. 그 전에 여러분은 선생님께나 뭐 부모님께나 누구에게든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이 뭘지 궁금하네요. 첫 번째 문제.
조사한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이거 문제 답이 딱 나와 있어요. 어디 있죠? 그렇죠. 바로 여기 있네요. 자, 그럼 조사 학생은 총 몇 명? 네, 바로 1000명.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 중 10% 이상의 비율을 차지한 말은 무엇인가요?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보고 10% 이상인 것만 적어주면 되겠네요. 너를 믿는다가 50%로 10%보다 높고 잘했어도 29.2%로 10% 이상의 비율을 차지했으니 그 두 개의 말을 적어줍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생님께 들으면 기분 좋은 말 중 너를 믿는다 또는 잘했어, 요 위에 있는 거네요. 선택한 학생 수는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요? 이거는 어떻게 해결하면 되죠, 얘들아? 그렇죠. 전체가 100%인데 그 중에 이 두 가지 백분율을 뭐 해주면 되나요? 그렇죠. 더 해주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50 더하기 29.2는 79.2%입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기타에는 어떤 말이 들어갈 수 있을지 말해보세요. 기타. 혹시 나는 이 중에 없다. 또는 이 중에 있더라도 또 다른 기분 좋은 말이 뭐가 있을지 한 개만 한번 써보세요. 지금 얘들아. 미소를 살짝 머금고 하나 정도만 써보세요. 여러분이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말이요. 뭐든. 자, 다 쓰셨나요? 선생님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애썼구나, 뭐 사랑해, 뭐 또 어떤 말이 있을까요? 멋지다 등등 굉장히 아름다운 말들이 많습니다. 들었을 때 기분도 좋고 참 아름다운 말들, 뭐든 여러분이 생각하는 걸 쓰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 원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더 해석할 수 있는 내용 어떤 게 있는지 이것도 이 원그래프 보고 생각나는 것을 여러분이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딱 봤을 때 선생님은 같은 비율을 차지하는 두 개의 말이 있네요. 고마워와 열심히 하는구나의 백분율이, 즉 비율이 똑같네요. 선생님은 비율이 같은 걸 적어줄게요. 자, 요렇게 우리 2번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실생활에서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찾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문, 잡지, 인터넷 등에서 띠 그래프와 원 그래프를 각각 찾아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말해보세요 했습니다. 자, 우리 실생활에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딱딱 찾으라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봤던 경험을 쓰셔도 되고요. 이런 그래프를 봤어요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뉴스를 보거나 TV를 보거나 예능 프로를 보거나 뭐든 그 프로에서 또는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띠 그래프, 원 그래프가 있다면 또는 그림 그래프, 뭐 막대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 등 여러 가지 그래프 뭐든 다 가능하니까요. 그 중에 한 개 정도만 생각을 하고 저기서 비율이 쟤가 제일 높네 또는 얘가 제일 적네 이 정도를 해석할 수 있다면 사실 3번은 해결입니다. 선생님이 한번 찾은 거 하나 정도만 확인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우리가 그 그래프를 최근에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코로나19로 인한 그런 확진자 그리고 그 수에 대해서 요즘에 뉴스만 보면 그래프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면 지금 여기 보면 혹시 이 표 보이나요? 지금 얘를 보면 날짜별로 이렇게 뭐 확진, 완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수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그래프 바로 그렇죠. 꺾은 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 변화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올라갔다가 쭉쭉쭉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감소를 해야 될 텐데 현재는 이런 상황이네요. 그리고 여기 이 표를 보면 지금 일별 확진자 수라고 해서 날짜별로 그 수들을 나타냈는데 뭐로 나타냈나요? 얘는? 그렇죠. 이것을 우리는 막대 그래프라고 하는데 이렇게 막대 그래프로 나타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누적 확진 완치자 수는 꺾은 선 그래프, 그리고 일별 확진자 수는 막대 그래프로 하루하루 그 수를 살피고 있고요. 세계 현황으로 가볼게요. 지금 세계 현황이 1,000만 명이 넘었네요. 자, 이거 우리 여러 가지 그래프 초반에 배운 부분인데요. 바로 어떤 그래프죠? 네, 바로 그림 그래프입니다. 왼쪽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5K라고 돼 있고 50이라고 돼 있고 이 그림의 크기에 따라서 그 숫자를 나타낸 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각 국가별로 원이라는 그림으로 얼마나 확진자가 많은지 그 수를 바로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세계 확진자를 보니까 지금 되게 굉장히 많죠. 러시아, 영국, 그리고 제일 현재 확진자 수가 제일 많은 곳은 미국으로 이렇게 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코로나19로 이렇게 그래프를 살펴보기도 했는데 언젠가는 코로나19가 종식이 돼서 우리가 이런 그래프가 아닌 전 세계가 다 깨끗한 좀 더 좋은 소식을 통해서 그래프를 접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 실생활에서도 여러 가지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에는 네, 바로 여러 가지 그래프를 직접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그 전에 수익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모두들 오늘 수고 많았어요. 수익으로 가봅시다.